자, 오늘은 삼백초에 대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이 개체들이 바로 삼백초입니다. 하얀 나비가 앉은 듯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죠. 자, 삼백초는 일단 잎이 이렇게 하얗습니다. 하얘집니다. 잎이. 자, 관상용으로도 아주 훌륭한 그런 야초입니다. 자, 꽃도 이렇게 하얘집니다. 뿌리도 캐면은 둥글레 뿌리하고 비슷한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얗습니다. 자, 그래서 세 가지가 하얗다고 해서 삼백초라고 하는데, 얘는 만병통치약이라고도 얘기할 정도로 여러 가지 질환에 효능이 있습니다. 자, 삼백초에 대한 얘기가 있는데, 어느 신선이 산을 오르다가 힘들고 머리도 상당히 아프고 그래서 늙은 소나무 노송에 기대서 좀 있는데 향긋한 냄새가 바람에 실려와 잠시 그 냄새를 맡았더니 정신이 마장해지고 몸이 훨훨 날아갈 정도로 금방 괜찮아지는 상황을 느끼고 그 향을 따라갔더니 잎이 이렇게 하얗고 꽃도 하얀 이런 개체가, 이런 야초, 산야초가 있어서 이 산야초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질병에 시달릴 때 이 삼백초, 얘가 그들을 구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했다고 합니다. <laughs> 그는 300가지 효능을 가진 그런 식물이다 라고 해서 삼백초라는 말이 생겼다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자, 이건 뭐 효능에 대해서는 당뇨, 고혈압, 그 다음에 피부병, 피부염, 또 부인병, 또 요도 관련된 부분, 뭐 소변이 잘 안 나온다든지 뭐 그런 부분, 또 황달, 뭐 이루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효능을 가지고 있는 이 삼백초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관심을 가지시고, 만약에 건강이 안 좋으시다고 하면은 이 삼백초를 활용하셔서 건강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삼백초를 전체 이 개체를 갖다가 뽑아서 말려 가지고, 제가 이제 오딱을 좋아하는데 오딱 삼계탕을 끓일 때 넣습니다. 좀 쓴맛은 있어도 아주 건강한 맛이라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 삼백초를 활용하셔서 건강한 삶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자, 삼백초, 만병통치약이라고 하는 이 삼백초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자, 뿌리도 하얗고 꽃도 하얗고 잎도 하얀 삼백초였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